안녕하십니까. 굿모닝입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이른 아침부터 붕따우를 동생과 한번 가볼 거예요. 배 타고. 지금 이제 오늘부터 그 독립기념일, 어, 연휴가 들어가는, 어, 시기라서 나가는 배가 좀 문제가 있어요. 좌석도 겨우 한 두 개 겨우 구해가지고 지금 가는 중인데, 먼저, 어, 예약을 하고, 어, 현장에서 구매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어, 한 시간 전에 먼저 가서, 어, 티켓을 확보를 해야 돼서 지금 일단 혼자 먼저 출발을, 어, 합니다.
쎄나미형.
야, 붕따우 가는, 어, 표를 사기 위해서 여기 이제 매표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예, 아침 아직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아주 그냥 햇빛이 아주 강하네. 응? 자, 가서 예약한 번호 들이밀고 표 두 장 내놔 이렇게 얘기해야지. 저 앞에 이제 매표소가 보이는데 바로 옆에 이제 하일랜드 커피숍이 있네. 금액이 어떻게 되냐면, 어, 인당 성인은 삼십, 아, 이만 동. 오늘은, 어? 오늘 토요일이네. 삼십이만 동. 일요일 날은 삼십오만 동. 그 다음에 뭐 쉬는 날이나 이렇게 뗏 같은 경우는 삼십팔만 동 이렇게 하네요. 어, 일단 예약한 거를 봅시다. 어, 방금, 어, 티켓을 샀는데 금액이, 어, 원래는 삼십오만 동인데, 아, 여기 모바일로 그 미리 인터넷 예약을 해서 그런지, 어, 한 오만 동을 싸게 해주네. 미리, 미리 예약하니까 이런 혜택도 있네. 자, 이제 동생 열, 얼른 열로 오라고 이제 문자 보내야지. 여권 가지고 와라. 이제 여권은 왜 필요한가? 아, 그 붕따우 현장에 가서 오토바이를 빌릴 거예요. 어, 이제 현장에 가서 봐야 알겠지만 일단 그 빌리기 위해서는, 어, 신분증이 필요하니까, 어, 저는 오토바이를 참고로 운전을 못하니까, 어, 선수, 동생이 선수다 보니까 뭐 선수의 할아버지지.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어, 쫙 돌아다녀 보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는데, 어쨌든 빨리 문자를 보내야 되겠습니다. 오라고. 자, 이제 승선하러 갑니다. 아이, 줄 서서. 어. 자, 여기 나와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 구경을 못해. 그렇지. 와서 이제 한번 경험해 와야지. 난 여기서 지내면서 한 세 번째인가 이게? 아, 오토바이 타고 건너간 적은 몇 번 있다. 어, 자전거. 어, 자전거도 이렇게 싣고 가는구만.
Giờ sáu là bên này là B là Q
번호대로 앉아야 되나 봐.
À, this one.
응.
Từ từ để mình đợi nè.
C로 가야 돼. 씨 포, 씨 세븐. <clears throat> 아, 아이, 뭐 갑자기 탔는데 다 내리라고 그러네. 옆에 있는, <laughs> 옆에 있는 보트로 옮겨 타라고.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계속 앉아 있는 거야. 에이, 참말로.
Set on your life jackets.
안전교육, 안전교육.
Khi có thông báo của thuyền trưởng hoặc thủy thủ đoàn, quý khách hãy nhanh chóng mặc áo phao bằng cách When directed by the captain, please wear your life jacket by choàng áo phao qua đầu, please put your life jacket over your head, not vòng dây qua eo một vòng kéo về phía trước rồi buộc chặt.
응? 곧 출발합니다.
Khi rời tàu, quý khách nhớ kiểm tra và tránh để quên hành lý trên tàu.
출발은 정시보다 한 십 분?
When getting off the ferry, please check all your luggage carefully and do not leave any belongings on the ferry.
음, 그 정도 출발을 어쨌든 시작했네.
Quý khách cần
아, 예. 잠깐만.
Mình có đi chung luôn không? Mình xem gửi.
야.
À, mình đi riêng hả?
<laughs> 비스켓 하나랑, 음, 물 한 병, 물티슈 하나 나눠주네. 어, 겁나 시끄러워. 엔진이 뒤에 있어가지고, 와.
자, 도착해서 어, 하선합니다. 하선은 어, 두 시간 조금 더 걸린 것 같아. 완전히 이제 하선. 어, 이게 올라가는 계단도 가파르다. <laughs> 가방 들고 있는 사람 어떻게 하라고. 오케이, 끝. 선착장 주변에 이렇게 카페가 형태로. 오, 사람들 많다. 어, 배에서 내리는 사람들, 외국인들. 아이, 좋아. 아, 이것이 우리가 렌트한 스쿠터. 어, 요걸 타고서 이제 한 바퀴 쭉 돌아볼 거예요. 카페도 가고. 어이. 자, 오토바이 렌트해서 어, 해안도로를 따라서 지금 달리고 있어요. 아, 천천히 가요. 좀 여기 좀 바람 좀 만끽하게. 어, 여기 지금 빌리는 비용이 이십오만 동. 아, 그래서 시간 약속하고 나중에 배 떠날 때 그때 다시 돌려주기로 하고, 지금 이제 해안도로를 따라서 한 바퀴 쑥 돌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아, 붕따우 비치를 왔습니다. 해수욕장. 어디 보자. 어허. 야, 오, 쭉 여기까지 해변가로 그냥 쭉 연결돼 있어요. 보통은 저런 저기 뭐냐 호텔에서 이렇게 프라이빗처럼 만들어 놓은 데가 있거든. 저 앞쪽으로 가면. 근데 이쪽은 좀 약간 외진 데라서 아마 파라솔 자리 피고 그렇게 해서 돈 받을 거야. 한국하고 비슷하지 뭐. 어이구, 독립기념일이라고 그냥 모래사장에 뭔 무대 설치가 그냥 이렇게 많이 돼 있네. 완전 대목인가 봐.
그죠? 아, 그림은 뭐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많이 더워요. 아이고, 해수하러 나왔네. 사람들 많이 있네. 응? 멀리는 못 나가죠. 잉? 깊으니까. 바다 소리 들린다 참. 오케이, good이요. 가족 단위로 이렇게 놀러 나오고. 으흐. 바다에서 모래를 실컷 받고 올라와서는 아, 민물로 저렇게 씻고 발도 닦고 샤워도 하고. 아, 뭐야 이거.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오픈이야, 오픈. <laughs> 자, 붕따우에서 나름 어, 스팟 사진 찍기 좋은 카페를 찾아가는데 쓰리씨 카페? 어, 그냥 바닷가가 보이는 <laughs> 저기겠지. 한번 보자. 어, 시원하네. 바람 부는. 야, 이거 뭐 굉장히 가파르네. 바닷가 저기서. 음, 어우, 바람 많이 분다. 이거 나중에 비 올 것 같은데 이거. 가, 날씨가 갑자기 험해졌네. 바다 파도도 험하다 이제. 아무것도 없어. 그냥 바다 보고 앉아서 커피 한잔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벤치 이렇게 앉아서. 아, 여기 지금 두 잔, 여기 옆, 참고로 옆에 온 저기는 아가씨가 아니고, 이게 다리만 봐도 남자잖요? 어, <laughs> 둘이 와가지고, 아, 커피를 두 잔 시켰습니다. 이게 어떤 커피냐면, 카페 아이스크림, 슈핑크림 설, 소금 커피? 예, 이름이 그래요. 이렇게 두 잔 딱 시켜서 망중한 저기 바다를 바라보며 우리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나 좀 그런 얘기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 좋다. 날씨가 좀 더 좋았으면은 사진은 이쁘게 나왔을 텐데 오늘 좀 날씨가 많이 흐리네. 자, 요렇게 점심을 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좀 약간 화려하게. 음? 음! 빠질 수 없는 볶음밥, 스프링 롤. 아, 이 새우는 치즈가루인가? 아, 그런 것 같은데? 음, 식사가 끝났는데 어, 어, 볶음밥은 너무 많아가지고 남겼는데 총 금액이 칠십사만 동 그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오늘 붕따우에서 점심 식사를 한 곳, 뭐 저렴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비싸지도 않은, 어, 그 seafood 레스토랑, 어, 롯데리아가 여기 딱 있네. 어, 깡하오라는 데를 와가지고 식사를 마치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어, 나왔습니다. 아이요, 붕따우의 명물 예수상을 보러 왔는데 지금 비가 떨어지고 있네. 저 위에 지금 머리만 이렇게 보이는데, 어, 저까지 올라가려면 한 육백 미터는 가야 되는데. 자, 올라가 보시죠. 아이고, 벌써부터 힘들다. <laughs> 계단이 벌써부터 힘들어요. 골고다에 예수가 십자가 메고서 산까지 올라갔잖아. 거기를 생각하면 아, 배불러. <laughs> 기념품 판매하는데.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야 됩니다. 캬, 아직 올라가기도 전인데 view는 좋다. 온통 바다, 참 멀리 바다. 저 위에 보면은, 어? 저기서 이제 계단이 끝나는 것 같지만 또 연결되는 <laughs> 계단. 어? 백오십이라고 써있네? 그럼 백오십 개 계단이 온 건가 벌써? 아니면 해발 백오십이라는 소린가? 이 숫자 백오십은 뭘까? 해발 백오십? 백오십 계단? 안 될 것 같은데?
저 밑에도.
아, 저 밑에서부터? 그럼 여기가 한 팔백 계단 이상 되나? 아이씨.
근데 가까워도 아닌데, 계단이.
어. 아이, 한국 저런 산에 비하면 택, 게임도 안 돼. 이거 뭐 얼마나 된다고. 근데 어쨌든 나한테는 숨차, 지금. 아이씨, 쟤 애도 저기서 올라가 있네. 에이.
또 기념이니까.
힘들어 죽지 말라고 쉼터를 계속 만들어 놨어. 한 이십 미터에 하나씩. <laughs> 야, 여기가 삼백 계단이네. 열두 제자인가 보다, 열두 제자. 그지? 예수와 열두 제자에. 맞네.
Nhìn gần gần thôi, không cần nhìn xa. Đi con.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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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ắt nè.
여기가 끝이 아니군. 흥.
오백 개. 아, 오백 개 중에 중간 쉼터에 잠깐. 아, 어디 보자. 아이고, 이것도 힘드네. 이렇게 올라올 일이 없는데 여기서는. 아, 금방 비가 오더만 비가 또 안 오네. 저 멀리서 누가 쳐들어오는지 우리 예수상이 지켜보고 있는 거야. 누가 오면은 사이렌 울릴라나? 자, 또 이동. 에이, 조금 남았는데 내려가기도 그렇고 끝까지 올라가야지. 오백오십 계단. 아니, 저렇게 애기도 잘 올라가. 엄마가 굉장히 강하게 키우네. 자, 육백 계단이다. 이게 끝인가? 아닌 것 같은데? 끝일 리가 없는데. 육은 육백은 육백인데.
길이 있나 보다.
야, 그래도 야, 저 정상에. 아, 여기가 이 호치민 밑바닥에서 제일 높은 저기요, 땅 해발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어, 여기 못 올라와, 웬만한 애들 힘들어서. 아, 육백오십 계단. 아이고, 한 칠백 계단 되나 보다. 아니, 저 위에 또 있는데? 요거 성모상 지나면 또 있을 것 같아. 저 어깨, 예수 어깨에서 사람들이 정광을 보는 거야.
저기도 올라갈 수 있나 보네.
어, 올라갈 수 있는 거야, 통, 내부 통해서. 아, 팔백 개. 여기가 팔백 개니까, 어, 몇 개냐? 아, 여기 써있네. 총 계단이 팔백십일 개라고. 아, 잠자리들. 잠자리들 엄청 날아다니네. 아우, 저기로 올라가려면, 아, 저 어깨, 저 꼭대기까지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안에 통로 계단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계단으로 계속 빙빙 도는 나선형으로 올라가게끔 돼 있어. 근데 이제 입장료는, 어, 그냥 알아서, 어, 알아서 내는 거야. 얼마를 내든 상관없어. 근데 올라갈 때 맨발로 가야 돼요. 신발 신으면 안 돼. 슬리퍼도 안 되고 반바지도 안 되고, 어? 마시는 것도 가지고 올라가면 안 되고 모자도 쓰면 안 돼. 어, <laughs> 하여튼 그렇답니다. 어. 나는 뭐 힘든 건 아닌데 동생 혼자 올라갔다 내려오라고 했어. 뭐 금방 갔다 오겠지. 뭐 절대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뭐 구경 안 해본, 아마 나도 구경 안 해본 것 같은데 저 꼭대기까지 안 가본 것 같은데. 어쨌든 어, 동생 올라가라고 얘기했으니까 뭐 저 위에서 손 흔들 수도 있어. 그거 찍어야지 좀 이따가. 저 언니는 아닌데 왜 나한테 손을 흔들지? 나가 아니겠지.
자, 호치민으로 돌아가는 배를 기다리며 잠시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어, 바다가 보이는 카페에 이렇게 와서 어, 복숭아 차 한잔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또 열대지방에 왔으니까 동생은 건강에 좋으라고 이온 음료, 어, 코코넛 주스, 아, 이걸로 배 타기 전에 마지막을 한번 또 장식합니다. 어이씨, 오토바이 타고 어? 저기 포트를 가야 되는데 이 비가 막 쏟아지네. 하늘에 먹구름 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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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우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쩌냐? 뭐 할 수 없지 뭐. 비 맞고 가야지. 어싸, 으, 으, 난리다 이거. 아이고야, 그 타이밍이 참 안 맞네. 아유, 페리 선착장에 도착했는데 비가 겁나게 오네. 야, 뭐 무사히 잘 갈 수 있겠지? 응? 아, 이거 아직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 오픈을 안 했네. 아싸. 아이, 무사히 입성했습니다. 이제 열심히 호치민으로 어, 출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이바이 붕따우. 호치민 도착. 호치민 도착해서 이제 하선을 합니다. 밤에 껌껌할 때 돌아왔네. 붕따우를 자전거로 여행한 사람들 오전에 갔다가 똑같이 도착했네. 아우, 어, 야경이 그냥. 이리하여 호치민 to 붕따우, 붕따우 to 호치민 어, 여행은 이것으로 끝.